와, 대박이다. 뒤 쩌는데? 와. 어, 근데 바람이 차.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차?
어.
겉옷 입고 오길 잘했네.
어.
바다다.
차를 어디다 세워야 될까?
여기, 근- 여기 주차장 있네.
여기?
여기 밑에가 주차장이잖아.
어, 그러네. 입구가 이쪽이야, 관람객.
안내를 종료합니다.
음, 기고 있어.
보여?
어.
무료 관람이래. 와, 대박.
예쁘다.
물 엄청 깨끗해.
어. 이래서 스노클링 하러 오는구나.
어, 그래 스노클링 하러 온대?
그 목포항 쪽에는 스노클링 하러 많이 온다고 하더라.
아, 좋다. 아, 그림자 여기는 많네.
응.
저기가 그림자가 없다.
그러게.
응. 몇 시야? 지금이 열 시 이십 분. 아, 새벽 다섯 시에, 다섯 시 오십 분에 출발해가지고 다섯 시 사십 분에 출발해서 도착했으니까 얼마나 걸린 거지? 그러면 여기까지?
네 시간 정도 걸렸지.
아, 부산.
휴게소 포함해서.
부산을 안 쉬고 달리면 네 시간 정도면 도착해. 어, 비슷한데? <laughs> 부산 오나 여기 오나?
더 막혔겠지, 부산도.
그지?
와, 바닥 보여.
와, 깨끗하다.
와,
여기서 뛰어내릴 수 있을까?
바다다. 역시 난 동해 바다가 제일 좋아.
그래, 여기서 뛰어내릴 수 있을까, 뭐?
아니, 무서워.
제주 바다도 이뻐. 근데 깨끗한 건 제주 바다가 더 깨끗한 것 같은데?
그지?
느낌은? 어.
물고기도 있을까?
어?
물고기.
있겠지. 저 안에 있겠지. 대박이다.
저긴 초소 쪽인가 봐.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지.
음.
이런데 캠핑장 있으면 진짜 좋겠다.
혹시 이거 깨질까봐 설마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겠지?
미끄럼줄? 아니, 어떤 거?
이거.
아, 혹시 모르지.
와, 여기 진짜 깨끗하다, 물.
와, 우와.
어머, 무서워. 어머, <laughs> 여보, 무서워.
어, 저거 봐봐. 와, 미쳤다.
어머, 어머, 어머!
출렁? 와. 뭐가 있나? 헉, 물고기.
우와, 보인다, 물고기.
와, 엄청 많어.
우와.
저거 다 횟감인데.
쟤네 아직 작아서 안 돼. 놓아줘야 돼.
응.
그 밑에 봐봐. 자기가 찍었지.
엄빠. 엄빠. 요새 애들은 엄빠라고 부르더라.
어, 이게 촛대바위야?
그런가 봐.
찍어줘?
아니? 아무거나.
난 맥주도 있는데.
이건 먹던 거 먹어야겠다, 그냥 나는.
응. 아까 먹던 거 해치울까?
응. 일단 다 꺼내지 말고.
응, 그 정도만.
응. 그건 뭐야?
튀김 소보로.
이건 티.
이거는 고구마 들어간 거.
어.
인당 사천 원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사고.
뭐죠?
여기 이만 원이에요, 모둠에.
요거랑 두 개 조금만 살 수 있고 두 개 같은데.
네.
이거 어느 땡가예요?
아유, 그럼요. 금방 준 거고.
어.
뭐
그럼 이거 하나.
음.
요거 하나만 주세요.
오징어 안 하시고, 그 요거 하나 이만 원 됩니다.
네.
초장이랑 계산.
왔어, 왔어. 캠핑장 왔어.
오, 이거 바로 요 앞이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맞아. 그거였어. 바로.
우와.
와, 자리도 좋네.
우와. 뷰가 매우 좋습니다.
여보, 왜 갑자기 모차르트 캠핑장 생각나? 그건 이거보다 더 있지. 내가 서울도 몰라서 그것 때문에 그래. 아, 근데 덥다. 우리 문 열어놓고 자도 되겠어.
어. 아, 어, 이제 세팅을 거의 다 했습니다. 아, 진짜 운 좋게 새벽에 여기 바다 캠핑장, 오슬로 캠핑장 이제 누가 취소해서 운 좋게 줍줍했는데 역시 바다 캠핑장은 조금 바람이 빡세네요. 지금 전에 그 모차르트 캠핑장 갔던 것처럼 요 가이드라인 다 쳤습니다. 저녁에가 바람이 무지 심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다 박았고, 얼추 지금은 바람에 뭐 흔들리거나 이러진 않아요. 근데 저녁에 잘 때가 조금 걱정되는데 저녁 때는 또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view가 너무 좋아요. 새벽에 진짜 줍줍해가지고 누가 취소한 거 운 좋게 진짜 구했어요. 사장님이 오자마자 이거 취소되자마자 바로 예약됐다고. 근데 그게 저희라고. 진짜 운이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연휴 낀 연휴에 바, 이제 바다 캠핑장을 보다니, 오다니. 바다뷰 캠핑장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이 서울에서 이제 가까운 지역에서 그나마 뭐 태안이나 이런 데인데 이런 이 정도의 view는 안 나오고, 요 정도의 view가 나오려면 이제 강원도 와야 되는데 강원도도 진짜 잡기 엄청 힘들고 거의 풀 만석이에요. 근데 진짜 자랑은 아니고 그만큼 잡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치?
자랑.
어?
자랑.
자랑은 아니지. 새벽에 그냥 운 좋게 주웠다는 거지. 근데 그만큼 힘든 만큼 이제 텐트 치는 것도 힘들었다. <laughs> 라면이 물을 먹어버렸다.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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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라면 맛있어?
맛있어.
어. 응. 와, 대박이야. 어.
수보다 딱 적당.
아, 근데 저기도 근데 우리 못지않게 끈 엄청 많이 했다.
저거 코오롱 오두막 텐트라고 얼마 전에 엄청 크게 사- 세일했어.
응. 아, 그래?
어. 하지만 나는 사지 않았어. 역시 이것도 노스피크야.
확, 아, 근데 확실히 이 밑에는 가깝, 어, 바람이 덜 불긴 한데 가까워 보여서 좋다.
바람이 좀, 응, 그래.
바다가. 어, 근데 이 사이트가 아직 안 온 건가?
내려가는 데가 없나? 아까 사람들 다 여기 올라오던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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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의자.
있어? 여기
와, 근데 여기가 길인데 이렇게 내려갈 수 있네. 저쪽에 길이 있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에 산책하면 좋긴 하겠다.
아, 여기 이렇게 나와가지고. 응.
전기줄이 그 사이에 있네.
어허.
원래 취사 금지인데.
응. 아, 사람들 다 여기서 잘 것 같은데?
어, 그지?
잘 것 같이 해놨네.
어. 캠핑장 되게 좋네, 저기.
응. 여기가 동글동글해.
어?
되게 동글동글해.
응. 와,
와, 저 빨간 등대도 예쁘다.
와, 어, 와.
저기는 민박 아닌가?
어?
저기도 민박 아닌가?
민박이겠지.
응.
되게 좋다, 근데.
어.
와, 네, 저녁에 근데 조금 걱정이에요. 계속 이렇게 바람에 흔들리고 있어가지고 잘 잘 수 있을까? 약간 그런 걱정이 들어요. 해돋이를 보기 위해 새벽에 일찍 일어났어요. 일어난 김에 사이트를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몇이라 그랬지?
엠투?
엔 투, 엔 투, 엔 원. 맞아, 엔 쓰리도 있다 그랬는데? 저, 저기가 엔 쓰리일걸?
몰라? 거긴 없던데.
그래? 예약이 없었어? 나는 거기 보여줄 때 있었어. 어떤 유튜브 캠핑 소개할 때. 여기가 솔로 혹은 연인 사이트고, 그 밑으로 요쪽 라인이 가족 사이트예요. 우리가 N, 디 원, 디 원, 쓰리.
디, 디 원이요? 원, 투, 쓰리. 저기 모르겠어.
여기는 하여간 여기도 이렇게 저 밑에까지 사이트예요. 아,
한 팀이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view가 진짜 좋다. 여기 캠핑장이.
음, 너무 좋긴 해.
어, 새벽에 일어났어요. 해돋이 보려고.
그랬지?
번개시장?
응.
근데 뭐 살 거야?
어, 구경하러 가는 거야.
어. 이제 이거 치워도 되지. 이거 팩. 응.
아까 번개시장.
바닷가 근처에서 추워서 난로도 가져왔어요. 어, 확실히 난로 있으니까 따뜻하다.
뭐 먹고 나간다.
생각보다 먹을 게 없어요, 지금. 밥하고 그냥 달걀하고
햄이랑 참치 이렇게 먹어.
김치랑.
여섯 시 반인데 해가 중천이네.
야, 이제 view가 되게 좋다. 이 도로view도 되게 좋아.
어,
이 산, 산세 보이는 게. 삼척이 진짜 동네가 좋은 동네구나.
와, 어,
이런 그 자연적인 거는.
너무 좋아.
나는 강릉이랑 나는 삼척은 안 와봤는데 강릉 속초 비교하면 솔직히 삼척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지금.
나도 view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자연 경관.
응. 어.
강릉은 너무 사람 많잖아.
우와, 번개시장 왔습니다. 와, 회가 이렇게 나온 거야?
응, 신기하다.
아예? 아침에 썰어서.
어, 광어 도다리. 요새 이거 소라 소라.
와, 오징어 통으로 쪄주신대.
아, 진짜?
어,
어, 들어, 들어가 볼게.
어, 풀어서. 어떻게 먹어야 되지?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그러게.
여보, 아침에 검색해봤어?
검색해봤는데, 여기서 생선을 사서, 그 뭐, 식당?
어, 어,
거기 뭐 백반집이 있는데, 거기 할머니한테 갖다 주면서 조리해달라 그러면, 그 백반값이랑 오천 원 플러스해서 받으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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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문어도 오징어도 맛있겠다. 와, 새벽에 일찍 오고 갔는데 되게 여기 신기하다. 여기.
아, 근데 되게 싱싱해 보인다.
어, 와, 방금 잡아온 거잖아. 아침에, 새벽에.
신기해, 신기해.
어.
대빵 커, 대빵 커.
와, 대박. 얘 엄청 크다.
가오리 토막 낼 수 있죠? 가오리 토막 낼 수 있죠?